그리고 오늘 이 네, 아, 지금까지 뭐 여러 하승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. 내용은 있지 않습니다. 역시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. 국제신문 사장 하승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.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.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. 정말 강의입니다. 더 많았다면 다시 한번 더 큰 박수를 부탁드립니다.
우리 원우 여러분 다 같이 우리 형제 누이같이 정을 나누면서 특히 우리 원우님들이 즐겁, 즐거워나 슬플 때 같이 웃어주고 울어줄 수 있는 좋은 동기분들이 되기 위해서 많이 협조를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들 건승하시고 건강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
앞으로 이 고령화의 문제라든지 또는 앞으로 복지 수요 문제 이런 것을 감안할 때 그런 재정에 관해서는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칩니다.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
이 년이라는 짧은 기간에 약 사백오십 명의 원우가 어, 이렇게 배출이 되었습니다. 참 뜻깊고 감히 말씀드리겠는데 대한민국의 어떠한 프로그램보다 우수하다는 평가를 듣고 있고 우리 박근혜 대통령을 빼고는 모든 사람들이 다녀간 그야말로 명문의 부울경 정치 아카데미입니다. 오늘 이 종강 의미 있는 시간에 우리 현오석 부총리께서 어, 외국에 다녀오시고 바로 경제장관에 이어서 이렇게 내려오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. 뜻깊은 시간 여러분들과 함께하겠습니다. 대단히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우선 그 우리 경제를 둘러싼 대외 경제 여건을 좀 간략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흔히들 그 현재 그 세계 경제 상황을 뭐 영어로 얘기하면 소위 three speed recovery 이런 얘기를 합니다. 다시 말씀드려서 그 세계 지역이 서로 다른 속도로 경제가 회복되고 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. 그 하나는 여기 있듯이 그 미국 지역, 그러니까 비교적 경제 회복이 어느 정도 어, 이제는 그 어, 안착이 되는 뭐 그런 상황이 있는 경제가 미국 경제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.
거기에 비해서 유럽 경제는 뭐 여전히 불확실하고 또 여전히 부진을 면치 못하는 그런 경제가 있고, 또 하나는 이제 중국을 비롯해서 이제 신흥 국가는 또 비교적 그 완전한 회복은 아니지만 적어도 더 나빠지진 않는 뭐 그런 상황에 있는 경제. 그리고 여기에 최근에 일본처럼 그 대량적인 어떤 경제 확장 정책을 추구하는 뭐 경제, 이렇게 그 각국의 경제가 같은 속도로 이렇게 진행되지 않고 있는 것이 세계 경제의 특징입니다. 그래서 어떤 분들은 뭐 쓰리 스피드 이코노미를 쓰리 포인트 파이브, 삼 점 오 경제 이런 얘기를 합니다. 지금 얘기한 대로 미국, 유럽, 또 중국을 비롯한 신흥국, 그 다음에 한 영 점 오 정도의 일본, 뭐 그렇게 그래서 결론적으로 그 이런 여러 개의 다른 속도의 그러한 경제 회복 과정을 지금 세계 경제가 겪고 있다. 그렇기 때문에 그런 상황에서 각국의 정책의 공조도 어렵고 또 어떻게 보면 그만큼 그 경제에 대한 불확실성이 여전하다. 뭐 이렇게 저희가 정리할 수가 있겠습니다. 재정을 어떻게 잘 관리하는 그런 문제를 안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재정에 대한 기반 확충이 되겠습니다. 그 박근혜 정부 그 국정과제와 관련된 그 소위 말해서 재-, 재원, 대개 국정과제를 수행하는데 한 백삼십오조의 재원이 필요합니다. 그래서 그것은 크게 봐서 한 팔십이조는 그 현재 있는 세출 구조를 다시 말씀드려서 뭐 에스오씨 분야를 좀 적정화시킨다든지 또는 뭐 농업 분야를 다른 분야로 바꾼다든지 그것을 알앤디라든지 또는 지금 얘기한 대로 필요한 복지 분야로 돌린다든지 이런 세출 구조를 조정하는 부분이 하나 있고요. 또 하나는 새롭게 어떤 세금을 신설한다든지 또는 세율을 높이는 방식이 아니라 지하경제를 양성화한다든지 또는 비과세 감면을 축소한다든지 그래서 기존의 틀에서 세입의 기반을 확충하는 방식으로 한 오십삼조 원의 그런 정도의 재원 확충 방안을 저희가 추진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걸 통해서 추가적인 그러한 그 증세 없이 이러한 백삼십오조에 대한 재원 마련 계획을 저희가 공약 가계부라는 이름을 통해서 저희가 마련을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. 이것도 저는 그 박근혜 정부와 과거 정부하고 좀 다른 특징이라고 보는데요. 이 국민의 입장에서 보면 그 정책이 기획재정부의 정책이건 또는 외무부의 정책이건 국토개발부의 정책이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. 결국 국민한테는 어떠한 정책이 오느냐가 의미가 있기 때문에 결국 협업이라는 것이 대단히 좀 중요한 의미가 있다. 그래서 뭐 부처의 칸막이를 해소한다든지 또는 공동의 인식하에서 지금 이, 어, 이러한 정책을 한 방향으로 같이 추구하는, 어, 그런 것이 대단히 중요하다. 또 하나는 어, 많은 경우에 정부가 그 저희도 반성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만 정책을 마련하는데 거의 구십 퍼센트의 그러한 역량을 쏟지만 사실은 정책이 제대로 시행되는지 그런 점검은 한 십 퍼센트밖에 정책 역량을 투입하지 않았는데 이제는 거꾸로 정책을 마련하는 것은 한 십 퍼센트의 중요성이 있다면 오히려 구십 퍼센트는 그 정책이 제대로 실현됐는지 또는 그런 실현되는 과정에서 무엇이 애로가 있는지 이런 것을 파악하는데 훨씬 더 많은 그런 그 역량과 또 역점을 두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러한 체제를 우리가 구축을 하-, 어, 해나가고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고요.
국제신문 사장 차승민, 부울경 정치아카데미 수강생 일 종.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